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랑스 릴 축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랑스는 5번의 경기 중에서 무패로 지금 현재 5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릴은 지난 시즌 우승팀답지 않게 중하위권에 처져 있는 중이며 랑스팀은 보르도 원정에서의 이번에 골을 먼저 뽑아내고도 연달아서 골을 내주게 되면서 승점 1점에 그치나 했습니다. 그렇지만 종료를 하기 직전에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난 후에 승리를 한 곳입니다. 타쿠타 소토카 선수 등의 팀의 공격을 이끄는 데에 있어서 선수들이 모두 공맛을 보게 된 곳이기도 합니다. 포파나는 중원을 지배 중에 있다는 점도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원정에서 경기에 2승을 따낸 것과는 다르게 아직까지 홈에서는 승리가 없다라고 하는 게 아쉬운 것 같습니다. 릴팀은 주중에서 볼프스부르크와 챔피언스리그 예선에서 1차전을 치른 곳이며 경기를 하는 내내 90분 동안 상대방을 두들기는 경기를 주도를 하긴 하였지만 아쉽게도 무승부에 그치게 된 곳입니다. 그렇지만 분데스리가 리그의 1위의 팀을 상대로 하여서 압도적으로 경기력을 뽐내게 되었고 선수들이 경기에 집중을 하는 모습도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데이빗이 풀타임을 소화를 하면서 몸 상태를 끌어올렸다는 점도 팀에게는 좋은 신호로 인식이 가능합니다. 저의 생각에 랑스 릴 이 두 팀에 있어서 릴의 승리를 보고 있습니다. 주중에 경기가 있긴 하였지만 홈에서 치르게 된 경기였기에 이동으로 인해서 피로도는 쌓이지 않았습니다. 연속적으로 홈에서 2실점을 기록을 하는 등에 있어서 공격적으로 실점이 늘어나게 된 랑스를 일마즈와 데이빗이 공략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안드레가 수마레 없이 중원에서의 살아남을 수 있는 법을 알았기에 앞으로의 반등에 있어서 기대가 되는 릴이 랑스에게 시즌의 첫 패를 안겨줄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은 막판 PK골에 힘을 입어서 보르도를 제압을 하였고 그 후에는 무패 흐름을 그대로 지키는 데에 있어서 성공을 한 랑스입니다.
이로 인해서 분위기는 고무될 만하다는 것을 예상을 해볼 수 있고 이번에 치르게 되는 경기에서도 공격에 대해서 집중을 하는 경기 운영을 차분하게 그대로 이어서 나갈 가능성이 이렇게 보이는 곳입니다. 볼프스부르크와 무승부를 만들게 된 릴팀은 체력적으로 부담을 안고 나서 원정 승부에 나서게 되는 부분은 변수가 될 수 있다는 것으로 무게 중심에 있어서는 수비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기는 하지만 어느 정도의 성과로 이어질지는 관건이 될 만합니다. 릴팀이 최근까지 보여주게 된 경기력에는 다소 불안감은 엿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공수 기복을 완벽하게 컨트롤 하기에는 어려워 보이며 홈 2점을 안고 나서 승부에 나서게 되는 랑스 쪽보다는 가능성을 더 볼만한 흐름이기도 합니다. 랑스 릴 축구에 있어서 랑스가 보여주게 된 득점력에 있어서 이건 충분하게 눈여겨서 볼만한 것이지만 릴팀이 쉽게 무너질 정도로 허약한 체질은 아니라는 점도 고려를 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차이에 관해서 쉽게 벌어지는 흐름으로는 가지 않을 것 같고 핸디캡 조건에 맞춘 선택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랑스의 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1905년 라싱클럽 랑수아란 명칭으로 설립이 된 곳으로 이듬해에는 현재의 명칭으로 변경이 되어진 곳입니다. 정식적으로 창단을 한 곳이기도 하고 원래의 팀의 컬러는 검은색과 녹색인 곳이었습니다. 1924년에 팀의 색상에 대해서 현재의 색으로 변경을 하였는데 이는 17세기에 이 지역의 스페인에 의해서 지배가 되었던 과거가 있기 때문에 국기의 색상에서 따온 것이기도 합니다. 2018에서 19 시즌에서는 3에서 5위를 기록을 한 곳으로 승격의 플레이오프 승리를 하고 난 다음에 리그에서 1에서 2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디종과 맞대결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홈에서의 권창훈 동점골을 맞고 비기고 난 다음에 원정 경기에서의 대패를 하여서 승격을 하지 못하고 잔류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랑스 릴과 관련하여서 2019에서 20 시즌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리그의 중단 시점에서의 2위를 기록하게 되었고 프랑스 중앙정부의 명령으로 인해서 시즌의 조기 종료가 되었다고 했고 리그에서 22위를 기록하여서 2020에서 21 시즌 리그 1로 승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2021년 3월 25일을 기준으로 하여서 무려 유로파 진출권 5위를 기록 중인 곳입니다.
다음은 릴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1953-54 시즌의 우승 이후로 승격과 강등을 되풀이를 하던 중에 중하위 팀에 속해진 곳이었습니다. 가장 최근으로는 2000-1 시즌에 2부의 리그에서 승격을 하게 된 시즌의 일부 리그에서 3위를 차지를 하면서 중상위 팀으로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2020-21 시즌에 대해서는 10년 만에 리그 우승을 달성한 곳이기도 한 곳이라는 점도 함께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포츠라고 함은 싫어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해도 될 정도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것이기도 합니다. 물론 종목에 있어서 약간의 차이가 나기는 하겠지만 랑스 릴 축구에 있어서는 한마음으로 팀을 응원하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혹 이곳이 아닌 다른 팀들에 있어서 여러가지 정보들을 파악하고 있다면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 경기를 해왔는지 장점과 단점은 무엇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